예수님을 따라 갈릴리와 유대, 이방 지역을 두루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았고 병자들과 죽은 자가 일어나는 것을 보았으며 잔치와 논쟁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대하던 많은 이들의 모습을 지켜보았다. 제자들은 과연 예수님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었을까요? 생계를 위한 벌이 집과 가족으로부터 떠나서 삼 년의 공동생활을 자처했던 그들이었습니다. 제자들 앞에 늘 기대했던 순간들만 펼쳐졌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을 향해서 무시하는 태도를 보이기도 했고, 왕으로 삼고 싶은 열성주의자들에게 휩싸인 적도 있었습니다. 오늘의, 오늘의 본문이 가진 위치는 특별한데요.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처음으로 예고하시는 장면에 바로 앞서 있는 단락이기 때문입니다. 사역의 절정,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기에 앞서 반드시 확인되고 증언되어야 하는 물음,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이것에 대한 공동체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대표로 나선 이는 베드로였죠. 주님은 먼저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여기는지를 물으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언자 중 한 사람, 특히 마지막 때 다시 오게 되리라고 믿었던 특별한 위치에 있었던 예언자들 중에 한 사람으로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주님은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베드로가 나서서 대답하지요. 선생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십니다. 주님은 그 대답을 들으시고는 그 고백 위에 자신의 교회를 세우겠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고백의 내용은 주님과 교회의 정체성을 담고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그리스도는 메시아, 곧 구원자를 의미하는 그리스어적인 표현입니다. 유대교 안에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사람, 이스라엘이 기대하고 기다리던 그 한 사람을 의미하죠. 그분이 바로 자신들 앞에 계신 주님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다는 고백입니다.
여기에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베드로가 고백하고 있는 대략 에이디 삼십 년 정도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가지는 의미와 복음서가 쓰여지던 일 세기 후반 혹은 초기 교회의 신앙 고백이 담겨있는 시점에서의 하나님 아들이 가지는 의미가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주님의 공생애 당시 베드로는 사무엘하 칠 장이나 시편 이 편 등에서 언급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 즉 이스라엘의 왕 혹은 메시아를 의미하는 쪽에 무게를 두었을 것입니다. 일 세기 후반부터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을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차원으로까지 넓히게 되죠. 오늘 우리는 확장된 신앙 고백의 입장에서 이해하려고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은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거나 상상해야 하는 어떤 추상적인 분이 아니라 우리가 보고 듣고 만질 수 있는 우리와 같이 생생하게 살아계시는 분이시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한 인간, 곧 한 아들로서 자신을 드러내셨다는 것이죠. 나사렛 예수입니다. 살아있음과 아들, 이 두 개념은 모두 우리와 동일한 어떤 한 인간을 구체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사용된 용어입니다. 예수는 야훼, 즉 여호와 하나님이 도우신다라는 의미이죠. 당시 예수는 많은 이들이 사용하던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름이 부모로부터 지음받음에 기인한, 기인한 것이 아니라 마리아가 천사, 곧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고지받은 이름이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그 이름에 특별한 한 인간의 정체성과 운명이 담겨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으니까요. 예수는 히브리어 영역에 속한 여호수아를 의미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할 수 있도록 구원과 해방으로 이끈 지도자라는 역사성을 담고 있습니다. 이 이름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나사렛 출신의 한 인간이 곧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시다 라는 것입니다.
야훼께서 도우신다라는 이름의 의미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신뢰하고 기대하며 살아가신 분, 세상의 기준과 율법의 잣대가 아닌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긍휼하심에 모든 것을 맡기셨던 나사렛 예수의 삶을 통해 구현되었습니다. 갈릴리의 마을과 도시들을 두루 다니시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으며 그곳에서 고소되고 정죄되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 사흘 만에 부활하신 분이시죠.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만큼 탁월한 어떤 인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 본질이 같으신 아들로서의 하나님을 의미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은 아버지이실 뿐 아니라 또한 아들이시다 입니다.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죠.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계시고 그분과 관계된 어떤 대상으로서의 아들을 자연스럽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 생각이 전적으로 틀렸다는 것도 아닙니다. 복음서를 통해 보여주신 예수님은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신뢰하셨고 그분께 기도하셨으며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셨죠. 일부 학자들은 예수님이 우리와 다르지 않은 일반, 일반인으로 자라나셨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남달랐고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여지셨다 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원 전에 우리를 위해서 한 인간이 되기를 원하셨고 시간 안에서 우리를 위해서 한, 우리를 위해서 한 인간이 되셨으며 영원히 우리를 위한 한 인간이 되실 것이라는 약속이 나사렛 예수 안에서 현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한 분이신 하나님이 아버지도 되시고 아들도 되시느냐라고 충분히 물을 수 있습니다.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는데 인간은 하나님이 어떠하시다라고 규정할 수 없는 존재이고 다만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신 만큼 인식할 수 있을 뿐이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드러내심, 곧 계시라고 하죠. 하나님은 자신을 아버지 하나님으로 그리고 아들이신 나사렛 예수 안에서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그러므로 나사렛 예수는 유일무이한 인간이시며 인간에게 참 인간은, 인류에게, 인류 모두에게 참 인간은 누구인가를 드러내시는 기준과 척도와 모범이 되시는 특별한 인간이십니다. 나사렛 예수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셨고 그분을 통해 제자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 수 있었다는 사실. 더 나아가 이분이 하나님이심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던 부활의 증인들은 주님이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 곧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 동방정교회, 성공회 주요 개신교 교파들이 권위 있는 신조로 받아들이고 있는 에큐메니칼 신조인 삼백팔십일 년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조는 초기 교회가 시인하고 계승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부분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모든 시간들 이전 아버지로부터 출생하신 분, 빛 중에 빛이시며 참 하나님으로부터 참 하나님이시고 지음을 받지 않고 출생하신 분, 아버지와 동일한 본질이시며 그분을 통해 만물이 창조되었으며 그분이 우리, 곧 인간들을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하늘로부터 내려오셨다. 야훼께서 도우신다라는 이름의 의미는 나사렛 예수의 삶을 통해 드러난 것과 동시에 그분이 곧 도우시는 하나님 자체이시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서기관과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말씀의 권위, 병자들과 죽은 자들을 일으키신 권능, 바다의 풍랑을 제어하시고 제자들을 지키시는 능력, 주린 자들을 먹이시고 잔치의 기쁨을 풍성케 하시는 이적, 음행하다 잡혀온 여인과 사형 집행을 앞둔 바라바를 살리신 초월적인 사랑 등의 모습을 통해서도 그 의미를 발견할 수 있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한 인간이 되시어 이미 행동하셨다라는 사실로서 확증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말한다는 것 자체로서 우리가 보호받고 있으며 배려되고 있고 버림받지 않으리라는 확신을 얻게 됩니다. 모든 생명의 주님, 신비로운 이 세상과 무수한 별들로 가득 찬 우주를 창조하신 그 놀라우신 하나님이 한 아기로 태어나셨다는 사실, 부모님께 순종하는 자녀로 자라나셨다는 사실, 형제와 누이들, 친구들, 이웃들과 더불어 교제하셨다는 사실, 아침과 낮과 밤을 지내셨고 노동하셨으며 제자들과 여행하셨고 하나님 나라를 사셨고 기도하셨고 수난당하셨고 죽임당하셨다는 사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삶이 망각과 버려짐으로 무의미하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 생명을 향하여 열려 있게 하셨다는 사실은 모든 인간의 미래가 그 희망 안에 있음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나사렛 예수가 그리스도, 즉 구원자가 되신다는 고백은 세상의 그 어떤 권위, 그리고 위대한 자연, 운명의 이끌림 등에 결코 우리가 지배당하지 않는다는 것. 그것들이 우리의 주가 될 수 없다는 고백을 가능케 합니다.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 선하심, 사랑 그 자체이십니다. 이를 붙드는 자는 신앙의 영역과 그 외의 모든 영역이라고 생각하는, 생각하는 것들과의 그 구분을 허물게 될 것이고, 영적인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나누던 이전의 습관에서부터 자유롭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와 세상의 주님이시며 현세와 장래, 몸과 영혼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그의 위치를 제자들 중 수위에 올려놓게 하는 근거가 되기도 하죠. 복음서 제자들의 명단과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있는 부활의 증인 명단에서 베드로는 제일 위에 언급되고 있고, 회심한 바울은 사도들 중에서 유일하게 베드로를 만나고 싶어 했음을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은 오늘의 본문에 근거해서 베드로를 교회의 첫 교황으로 인정하고 있죠. 하지만 설교의 앞부분에서 언급했듯 베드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 없이 베드로는 그러한 신앙 고백을 할 수 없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십칠 절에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시몬 바요나야, 너는 복이 있다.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이시다. 이 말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로 깨달을 수 있도록 베드로의 마음에 알려주셨다입니다.
하나님의 계시 없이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에 관한 앎은 철학적인 사고의 과정을 통해서, 수행이나 연구를 통해서, 사람들의 여론을 통해서 생겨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예수가 누구신지에 관한 가르침을 베드로라고 하는 한 인간에게 알려주시는 은혜를 베푸셨고, 베드로는 그 영예로운 계시를 받게 된 수혜자가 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 하나님의 계시는 이미 공생애의 시작을 앞둔 세례받음의 시점에서 하늘로부터 선언되었습니다. 삼 장 십칠 절이죠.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입니다. 이제 십자가와 부활로 나아가시는 본격적인 길에 앞서 제자 공동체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증언하게 하십니다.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죠. 제자들 외의 사람들, 그리고 초기 기독교 공동체 외부의 세상은 주님을 그저 탁월한 랍비, 예언자 중에 한 사람, 선동가, 로마에 대항하다가 처형된 유대 지도자 등으로 보았지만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사귐과 교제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 그리고 그 계시를 드러내는 사도들의 증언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고백할 수 있게 하셨다는 것이 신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은폐되어 있는 진리가 소수에게만 드러나고 빛을 발하고 있으니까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주님을 잘 알지 못하고 진리는 은폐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오늘의 교회는 선포되는 설교를 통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그 고백을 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들에게 계시하고 있으시다는 것과 공동체는 그 고백을 통해 주님의 교회를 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전하는 일은 교회와 개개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사명이며 주님의 명령, 곧 파송의 내용이죠. 우리는 종종 내가 생각하고 그리고 있는 주님의 상을 전하기 위해 애쓰곤 합니다.
나를 통해 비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의 어떤 모습을 드러내려고 엄숙하게 행동하거나 어색한 경건의 옷을 몸에 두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에 관한 앎은 하나님의 계시에 근거하고 있고, 너희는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는 하나님의 계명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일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개인의 경험이나 빠져들게 하는 어떠한 교리보다 사도들의 증언, 곧 말씀을 통해 증거되신 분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언변과 묵상의 정도가 비록 어눌하고 연약하더라도 본문의 신앙 고백을 소중히 붙들고 말씀에서 증언되신 분을 늘 바라보면서 자신의 말과 묵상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가리키는 것, 그것이 주님을 전하는 최선의 길임을 붙들어야 하겠습니다. 아멘.